あの、私も頑張んなきゃと思わせてもらっています。本当にパワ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は短い時間ですが、楽しんでいっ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좀 힘을 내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 또 이렇게 파워를 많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을 시켜드립니다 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옆에 있는 동아리에 같이 다니고 있어요 けれど도 조금 テンションもおかしくなってきてて、なんか、今、そうですね。え <laughs> <laughs>、여러분、お願いします。ご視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今日はちょっとこの、ね、作品の話もあの、いい話ができたらいいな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관객분들 분 위에서 또 배우님께서 깜짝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분은 손을 번쩍 들고 알려주시면 저희 스태프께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이제 간절히 바라시는 마음 모아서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미 아, 오늘 처음이다 이에요. 오늘 처음 온 알파벳이에요. 아이. 아이. Oh. 10번. I의 10번. 아이의 oh. 10번. 10번. Oh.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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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웃음> 네, 정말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영화를 보실 건데요. 영화 보시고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 한번 보고 두번 보고 세번 보고 네번 보고 무한 엔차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실 거죠? 네! 네. 한번 크게 해주실 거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이제 네, 마지막으로 마지막 인사 듣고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今日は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これから見ると言うことで 本当にこうさまざまな意見があったり、いろいろ考えることもあると思うんですけど、あのうん、とにかくこうそのあの本当にどんなことでもこの作品から何かを得てもらえたら本当に嬉しいです。一生懸命作りました。あのよかったらこれからも。

어떤 내용이건 간에 여러분들께서 일단 이 작품을 보시고 뭐 하나라도 얻으실 수 있다면 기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인생 10년이라는 이 영화가 오래도록 여러분들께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기원와 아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皆さんそんなにずっと撮っていたら? 容量よがいっぱいになっちゃうんじゃないぐらい今日今日でもここ最近で一番写真撮られた写真でしたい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そうですねこうやって国を渡って今皆さんに見ていただいてあのこの少しずつ日本を出て 広がって大きくなってきたこの予備中年って輪を皆さんの力でもっともっと大きくて強い輪にしていただけたら嬉しいなと思いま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찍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데이터나 용량 괜찮으신가요? <laughs> 아마 오늘이 이 촬영 중에서 가장 많이 사진이 찍힌 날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작품이 나라를 나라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일본 밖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호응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렇게 남인인생 10년이라는 영화를 여러분들의 향께 여러분들의 힘을 통해서 좀더 크고 또좀더 강하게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순식간에 지나간 시간이었죠. 아쉽지만 이제 영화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어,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늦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영화를 더더더 더, 더 많이 알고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